네, 이번에는 제가 진짜 중요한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뭐지?
자, 일단 세 분은 관리하면 어디를 제일 신경 쓰세요?
저는 머릿결.
머릿결.
다 꾸며도 머리가 푸석푸석하면 좀 그렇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피부.
피부도 그쵸.
저는 아무래도 피지컬? 춤도 많이 추다 보니까 체중 관리도 그렇고 건강도 잘 챙기려고 해요.
사실 얘기하신 거는 다 중요해요. 근데 저는 여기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성들이 꼭 챙겨야 하는 것, Y존 케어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어머. <laughs>
맞습니다.
네.
맞죠, 맞죠.
너무 극공감해요.
제가 또 영상을 또 준비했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보고 와보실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주입니다. 아니 여러분, 날씨가 요즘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도 야외 진짜 많이 나가시잖아요. 저도 요즘에 야외 촬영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근데 이게 미세먼지, 그리고 땀도 많이 나고 평소에 그래서 더 샤워를 좀 자주 하게 되는데 오늘도 아까 촬영 마치고 샤워를 하다가 아 맞다, 이걸 여러분께 소개를 내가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유레카다 해가지고 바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뭘까요? 제가 과연 뭐 때문에 아 유레카를 외쳤을까요? 저는 샤워할 때 클렌징, 바디워시 말고도 사용하는 게 또 있는데 바로바로 우리의 소중한 Y존을 위한 여성 청결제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눈과 귀 쫑긋 세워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찐템은 바로 이 아이입니다. 우리 몸에서 통풍이 가장 안 되는 곳이라서 세균이 번식하기 좀 쉬운 곳이잖아요. 그래서 늘 세심하게 관리가 필요한 부분인데 의외로 여성 청결제를 쓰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놀래가지고 저도 한번 써볼까 했는데 그렇게 되면 근데 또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 뭘 골라야 되나 뭔가 헷갈리기도 하고, 그래서 저의 선택 기준은 연약한 부위에 또 쓰는 거다 보니까 자극이 없고 순해야 한다는 게 1순위였어요. 그래서 여성의 몸에 대한 그 지식부터 각종 성분에 대한 정보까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많지, 요즘.
정말 순한 제품. 그럼 제가 먼저 손에 한번 짜볼게요. 오, 보시면은 부드러운 젤 타입이에요. 이게 거품도 되게 잘 나고 마무리감이 굉장히 촉촉해서 약간 좀 전 산뜻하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순하고 향도 거의 나지 않아요. 그런데도 뭔가 신기한 게 Y존 냄새를 감쪽같이 잘 잡아주니까 전 너무 신기한 거예요. 향이 없는데 Y존의 냄새는 감쪽같이 사라지게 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나 이걸로 바꿔야겠다.
그리고 이게 Y존이 약산성 환경인데 pH 밸런스를 유지시켜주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특히 pH 4에서 4.5 정도를 산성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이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 유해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된다고 해요. 그러면 가려움이나 뭐 그런 걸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늘 신경 써야 되겠죠? 그리고 이 아이는 어린아이들이 써도 될 정도로 순한 약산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쓸 수 있도록 순하다고 하니까 저도 마음 놓고 그냥 이렇게 쓰고 있답니다.
순한 그 여성 청결제 순위에 들어가 있어요.
순위에 들어가 있어.
맞아요.
제가 성분도 엄청 꼼꼼히 따져봤거든요. 여러분 혹시 프로바이오틱스 다들 아시죠? 이게 워낙 유명한 성분인데 근데 여기에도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어요. 요즘엔 좀 질 유산균도 많이 나오잖아요. 저도 진짜 잘 먹고 있는데 찾아보니까 이 아이는 연약한 Y존 피부를 보호해주는 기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씻을 때 굉장히 부드럽다 했더니 연약한 부위를 부드럽게 씻어낼 수 있는 lactic acid라고 요즘 화장품에 많이 들어가 있는 성분이 있거든요. 근데 공부를 하면서 이게 어떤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가 이렇게 보다가 어떤 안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가를 저는 더 철저하게 따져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아이에게 더욱 믿음이 갔던 게 광물성 오일이나 합성 색소, 그리고 실리콘 오일, sulfate, 계면활성제 같은 9가지 특정 성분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각종 테스트로 꼼꼼하게 검증을 한 점도 저는 이 아이에게 후한 가산점을 주게 된 요인인데, 피부과 테스트는 기본이고요. 그 일반 피부 자극 테스트보다 한 단계 더 까다롭고 알러지 반응을 확인하는 인체 적용 시험을 거쳤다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더 한층 더 믿음이 갔어요. 그래서 이게 또 세안용은 아니지만 실수로 눈에 들어가거나 뭐 이런 문제는 없을지 뭐 그런 것까지 세심하게 제가 찾아보게 됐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안자극 대체 테스트도 통과를 했더라고요. 뭐 샤워 너무 자주 하면 또 몸이 건조해지잖아요. Y존도 당연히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요즘에 야외 촬영 때문에 어떨 때는 샤워를 하루에 막 2번, 어떨 때는 막 3번, 막 몇 번씩 또 하게 되는데 매번 또 body wash만 좀 쓰는 게 좀 사실 좀 걸렸거든요. 근데 이 아이를 쓰다 보니까 막 건조하지도 않고 산뜻해지고, 아, 유레카! 해서 당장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고급 정보를 알려드렸으니까 그럼 모두 안녕!
우와.
와,
감사합니다. 아니 언니 진짜 신경을 엄청 쓰셨네요. 언니 막 논문 준비하고 계신 거 아니겠죠?
이제 뭐 뷰레카 이제 명 MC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내가 머리에 쥐날 정도로 하긴 하고 있는데 이 MC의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다. 네, 진짜 제가 학생 때보다 학교 다닐 때보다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짜?
<laughs>
믿음이 가요. 학교 <laughs> 공부보다라고 하니까.
근데 진짜 덕분에 우리가 이런 좋은 얘기들을 많이 듣잖아.
네. 이 머리로 학생 때 공부했으면 전 변호사 됐을 거예요.
<laughs>
<laughs> 진짜. 너무 힘이 나고 칭찬은 또 공부를 하게 만드니까 다음엔 더 좋은 아이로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